성도님들 안녕하세요. 12월 28일 화요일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전에는 죄악된 이 땅에 속하여 이 땅의 것만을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5절에는 이 땅에 관영한 죄의 속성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그것들은 음란함, 부정, 사욕, 악한 정욕, 우상숭배와 같은 탐심이 그것들입니다. 이것들은 육체의 쾌락과 권력, 그리고 소유에 집착하게 하는 것으로서 이 땅에 속한 욕망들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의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뒤따를 것입니다. 성도님들, 그러므로 이와 같은 땅의 지체들의 모습을 성령의 능력으로 이겨야만 합니다. 8절부터 9절에는 성도들이 버릴 옛사람의 모습이 또 언급되어 있습니다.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언행, 거짓말은 죄악된 옛사람의 행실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버려야 할 것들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늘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위의 것을 찾고 늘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큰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이렇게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주시고 또 하늘의 것들을 생각하며 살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살아갈 동안 위의 것을 생각하며 주님께서 기뻐하는 것들을 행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도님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